오십일 번 문항입니다. 집단용 지능검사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개인용 검사에 비해 지적 기능을 보다 신뢰성 있게 파악할 수 있다. 주로 집단용 지능검사는 지필검사로 실시되고 개인용 검사와 달리 개개인 면담을 하지 않기에 개인용 검사에 비해 신뢰성 있게 파악할 수 있다는 틀린 보기가 됩니다. 이 번 실시와 채점 해석이 간편하다. 동일한 유형의 검사를 다수에게 시행하기 때문에 실시, 채점, 해석이 간편합니다. 삼 번 개인용 검사에 비해 임상적인 유용성이 높다. 임상적인 유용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집단 검사가 아닌 개개인을 면담할 수 있고 접촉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러므로 임상적인 유용성이 낮다가 맞습니다. 사 번 선별검사로 사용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. 선별검사란 집단의 장애나 교육 목표 등 정해진 기준에 분류하기 위한 검사입니다. 집단용 지능검사는 말 그대로 집단, 즉 다수를 정해진 기준으로 빠르게 분류, 파악할 수 있는 검사이기 때문에 사 번 보기는 틀렸습니다. 그래서 그러므로 정답은 이 번 실시와 채점, 해석이 간편하다입니다. 오십이 번 문항입니다. 심리검사에서 원점수란 실시한 심리검사를 채점해서 얻는 최초의 점수를 말한다. 이 원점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보기입니다. 원점수는 그 자체로는 거의 아무런 정보를 주지 못한다. 원점수는 피검사자가 심리검사를 실시한 후 이후 얻는 최초의 점수이기에 아무런 정보가 없는 실시한 값의 결과물일 뿐입니다. 그러므로 일 번은 맞습니다. 이 번 원점수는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특정, 특정 점수의 크기를 표현하기 어렵다. 맞습니다. 원점수는 일 번 보기처럼 아무런 정보를 주지 못하고 말 그대로 채점에서 나오는 점수일 뿐이기에 크기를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. 삼 번 보기입니다. 원점수는 척도의 종류로 볼 때 등간척도에 불과할 뿐 사실상 서열척도가 아니다. 이 문항은 등간척도와 서열척도를 파악해야 합니다. 등간척도란 숫자의 크기 차이에 따라 값이 다르다라는 걸 보여주는 척도이고, 서열척도는 쉽게 표현해서 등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 등, 이 등, 삼 등처럼 일 등과 이 등의 순서를 보여주지만 일 등이 어느 정도의 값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알 수 없습니다. 심리검사에서의 원점수는 채점을 통해 나온 최초의 점수입니다. 점수라는 건 숫자이고 숫자는 등, 숫자의 표시는 등수를 나타내는 서열척도와 데이터 값의 차이를 알 수 있는 등간척도 모두 포함됩니다.
사 번 보기입니다. 원 점수는 서로 다른 검사의 결과를 동등하게 비교할 수 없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수학시험에서 칠십 점을 맞은 것과 영어 시험에서 칠십 점을 맞았습니다. 두 시험은 각각 칠십 점을 맞았지만 다릅니다. 검사가 다르면 그에 맞는 평가 기준이 달라지고 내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른 검사의 결과를 동등하게 비교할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정답은 삼 번, 삼 번이 정답입니다. 오십삼 번 문항입니다. 베노타인의 분류에 따르면 웩슬러 지능검사는 네 가지 범주, 언어적 개념화, 공간적 능력, 연속적 능력, 획득된 지식으로 분류될 수 있다. 지능은 우수하지만 근본적으로 주의력 결핍 장애가 있어 학업 부진을 보이는 아동이나 청소년들이 가장 낮은 점수를 보이는 범주와 그 범주에 속하는 소검사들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들은? 이 문제는 일 번 보기, 사 번 보기 동시에 말씀드리면 획득된 지식의 기본 지식, 어휘, 산수 문제입니다. 그러므로 일 번, 사 번은 틀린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번 보기와 삼 번 보기 동시에 말씀드리면 연속적 능력은 산수 문제, 숫자 문제, 그리고 바꿔쓰기입니다. 그러므로 정답은 삼 번, 삼 번입니다. 이 문제에 대한 참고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베노타인의 분류, 연속적 능력에 산수 문제, 숫자 문제, 바꿔쓰기가 있고 획득된 지식에는 기본 지식, 어휘, 산수 문제가 있습니다. 오십사 번 문항입니다. 이십삼 개월 유아가 월령에 비해 체격이 작고 아직도 걷는 것이 안정적이지 않으며 말할 수 있는 단어가 엄마, 아빠로 제한되었다는 내용을 주 증상으로 내원하였다. 이 유아에게 실시할 수 있는 검사로 적합한 것은? 이 유아에게 실시할 수 있는 검사로 적합한 것은 삼 번 덴버 발달 검사입니다. 덴버 발달 검사는 영에서 육 세 영유아를 대상으로 발달 지체 여부를 판별하는 검사이며 언어 발달, 운동 발달, 개인사회 발달, 미세 운동 및 적응 발달 등 네 개의 발달 영역을 판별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. 문항을 보면 체격이 작고 걷는 것도 안정적이지 않고 말할 수 있는 단어의 저-, 단어가 제한되어 있다 라고 나오는데 이러한 증상들은 언어 발달과 운동 발달에 해당하기 때문에 벤-, 나이도 그렇고 벤더그 발달 검사가 적합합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 검사의 보기들은 지능검사입니다.
전체 모두 발달에 대해서 검사를 해보아야 하는데 지능에 대해서 검사를 하는 건 옳지 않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대상에 대한 일 번 그림 지능 검사는 사에서 칠 세, 이 번은 삼에서 칠 세 등, 칠 세 삼 개월 등 대상의 연령도 올바르지가 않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십오 번 문항입니다. 다음 중 검사가 측정하고자 하는 속성을 제대로 측정하였는지를 논리적 사고에 입각한 논리적 분석 과정을 통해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타당도는? 정답은 삼 번 내용 타당도입니다. 공인 타당도는 준거 타당도의 하나이며 검사 점수가 개인의 준거 행동을 얼마나 정확하게 추론하는가를 나타내는 타당도이고, 예측 이 번 구인 타당도는 한 검사가 어떤 심리학적 특성을 재느냐에 관한 모든 증거의 정도입니다. 사 번 예측 타당도는 검사를 통해 일성, 일정 시간이 지난 후 개인의 행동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지에 대한 타당도입니다. 그러므로 논리적 분석 과정을 통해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타당도는 삼 번 내용 타당도로 검사 문항이 측정하고자 하는 내용을 얼마나 잘 대표하는지 나타내는 내용 타당도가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